자, 오늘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 분별, 속지 않는, 속지 않는 힘을 다 누리고 또 펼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옆 사람 가면 인사하시겠습니다. 속지 맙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어, 독일에 작년 십일월이에요. 이런 법이 생겼어요. 성별 자기 결정법이라는 겁니다. 성별 자기 결정법. 십사 세 이상이 되면 누구나 법원의 허가 없이 행정상의 성별과 이름을 스스로 바꿀 수 있다 하는 법이에요. 이전에는 어땠냐면, 물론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만 법원에 어떤 신청을 해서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성별이든 이름이든, 우리나라는 성별 못 바꾸는데 하여튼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십사 세 이상이면 누구나 법원에 따로 신고 없이 그냥 신청만 하면 바꿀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뭐 성전환 수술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가 분명히 남자인데도 나는 여자야 하면 그 사람은 행정적으로 여자인 겁니다. 근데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는데, 이제 이런 일이 이제 가능한 이유는 동성애, 동성혼이 합법화됐기 때문이에요. 어, 이제 이런 일들이 사실은 뭐 독일에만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 유럽의 대다수의 국가에서 일어나고 있고 미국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참 이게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오는지 몰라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것 때문이에요. 최근에 독일이 이 법 때문에 발칵 뒤집혔는데 오십사 세에, 오십사 세에 스벤 리비히라는 사람이 있대요. 근데 이분이 네오나치 인사예요. 네오나치라는 것은 이제 신나치. 그러니까 나치는 아시죠? 이제 뭐 아니 인종차별에 유대인 뭐 이렇게 어, 앞장섰던 이제 당이 나치당이잖아요, 독일에. 이제 이 신나치의 이제 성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땠겠어요? 당연히 성, 성소수자 축제, 말하자면 퀴어 축제 이런 데 가가지고 엄청나게 비난을 쏟아놓는 거죠. 그것도 굉장히 지저분한 말로 이제 비난을 쏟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이 성소수자들은 사회의 기생충이니 막 이러면서 막 이런 것들을 막 확성기에 대고 막 떠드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어, 이제 그것, 그것 때문에 증오 선동을 했다, 명예훼손을 했다, 또 모욕을 했다, 이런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어요. 그래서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를 받았는데 항소에 항소를 거듭해가지고 그게 벌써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일인데 이제서야 확정 발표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일 년 육 개월이 이제 확정이 됐어요. 사실 문제는 여기에요. 갑자기 자기 성별, 아, 성별 자기 결정법, 이 법을 들어가면서 자기 성별을 영, 여성으로 바꿔버렸어요. 갑자기. 그러면서 이름도 바꿨습니다. 스벤 리비히에서 마를라스 베냐 리비히로 바꿨어요. 이름도 바꾸고. 자, 요렇게 하고 다닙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요렇게 하고 다닙니다.
여성처럼 화장도 하고, 근데 또 콧수염을 안 잘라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남자로 돌아가겠다는 의지가 보이지 않나요? 하여튼 지금 여자입니다. 그리고 저렇게 이제 여성처럼 귀걸이도 하고 이렇게 다녀요. 자, 문제가 뭐냐면, 자, 이 사람이 성별이 뭐죠, 지금? 남자예요, 여자예요? 법적으로 여자잖아요. 그러니까 교도소는 어딜 가야 될까요? 남자 교도소, 여자 교도소? 여자 교도소에 넣어야 될 판이 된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이 사람은 분명히 생물학적으로 남자인데 따로 뭐 성전환 수술이나 이런 것도 하지 않았는데 여성 교도소에 수감을 해야 될 판이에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겠냔 말이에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이 독일이 뒤집혔습니다. 내무부 장관이 나서가지고 이거 법 개정해야 된다, 막 이렇게 내무부 장관이 나와서 얘기를 하고, 기독교 사회연합, 기독교 민주연합 이런 이와 같은 이제 기독교 단체들이 막 줄지어 나와가지고 성별 자기결정법 이거 악용될 수 있다고 우리가 주장하지 않았냐, 이거 당장 바꿔야 된다, 막 난리가 났죠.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은 왜 벌어졌냐면 동성애, 동성혼의 합법화에 이어서 도미노처럼 일어난 일이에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제 끊임없이 이제 포괄적 차별금지법, 사실 그거는 그 내용 자체가 동성애, 동성혼을 허락해달라 이거거든요. 동성애, 동성혼 합법화인데 그, 그 법이 통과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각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동성애를 가르쳐야 됩니다. 남자와 여자만이 사랑이 아니야. 남자와 남자도 여자도 여자와 여자도 사랑할 수 있어. 이런 걸 가르쳐야 돼요. 그렇게 되다 보면 내 성별을 바꾸겠다는 아이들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긴단 말이에요. 어렸을 때 아이들은 막 이제 이 이 차 성징이 진행이 되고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할 때 혼란을 겪어요, 누구나. 그리고 이 차 성징이 진행되기 전까지는 사실상 겉으로 보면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혼란을 겪을 수 있어요. 거기다 기름을 붓는 격이에요. 난리가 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러다 보면 이런 법을 통과시키자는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상한 사람이 지금 등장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 동성애자들을 혐오하는 것과 동성애를 합법화해야 된다는 이 양갈래 그 가운데 어딘가 서서 동성애 자체는 반대하고 그건 죄라고 외칠 수 있으면서도 그 사람들, 동성애자들을 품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제 구월 이십일에 진행될 퀴어 축제는 동성애 동성혼이 아름다운 것이고 아름다운 사랑이며 이거는 자유의 표현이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떠들어대는 그 축제를 지나가는 모든 청소년들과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거는 틀린 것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요. 저거는 아니야, 저거는 잘못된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저들을 혐오하고 저들을 뭐 이렇게 악마로 만들기 위해서 그 반대 집회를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 동성애 동성혼이 잘못됐다, 나라의 근간을 흔들고 동성애로 인하여 전 세계 초유의 청소년들 중심으로 된 에이즈 증가 증세가 대한민국에서 나타나고 있다. 그들에게 쓰이는 세금이 어마어마하다. 이건 뭔가 잘못돼도 크게 잘못됐다. 이거는 죄다. 나라를 망치는 일이다. 누군가는 목소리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그것이 모르는 사람들이, 그거를 잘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냥 쟤들끼리 좋아한다는데 그냥 내버려 두지 하는 식의 아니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아, 저것 때문에 저렇게 나쁜 영향이 있고 그 영향이 나의 아들, 딸들에게, 미래 결혼해서 낳게 될 아들, 딸들에게도 있을 수 있겠구나 하는 이런 식의 어떤 경계하는 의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반대, 퀴어 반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월 이십일에 대구 퀴어 반대 국민 집회에 참여를 할 텐데, 우리가 거기에서 나가서 함께 모여 있는 것만으로도 목소리를 낼 수 있으니까 우리가 우리 성도들도 다 같이 한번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게 분별이라는 겁니다. 분별. 지금 당장은 에이, 저 뭐, 저 사람들 좀, 어, 뭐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한테 피해 주는 것도 아닌데 그냥 내버려 두자. 이게 분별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 도미노처럼 일어날 현상들이 이미 유럽 전역에서 벌어지고 있고 세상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그걸 또 뻔히 보고도 그거를 모른 채 하는 거는 직무유기고, 그게 뭐, 그걸 몰라서 그냥 뭐 저들끼리 내버려 두자, 이거는 분별이 없는 거죠. 여러분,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게, 이게 세워지면, 그러니까 동성애 동성혼이 세워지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정확한 인과관계를 연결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 전도를 금지하거나 이런 일들이 같이 벌어지고 있어요. 영국에서는 동성애 동성혼이 합법화된 이후로 거리에서 전도하는 노방 전도자들을 조롱하거나 또는 그들에게 폭력을 가하거나 하는 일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일들이 대한민국에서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같이 해봐야 되는 겁니다. 같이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어, 오늘은 사실 이제 파송식도 있었고 우리 엘틴 청소년부에서 이제 영상과 간증도 있었고, 그래서 시간상으로는 이제 설교를 마쳐야 될 때가 왔는데, 하지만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맞출 수는 없고 제가 한 십 분 정도 더 설교를 할 텐데, 자, 요런 마인드로 하겠습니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요런 마인드로 한번 제가 설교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이거 아세요? 이걸 아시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삶의 경험이 있으신 분이에요. 어, 연식이 있는 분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아주 옛날에 그 인터넷 알아요 이거? 옛날에 인터넷 성, 그 광고할 때 광고 카피가 이거였어요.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우리 오늘 사실 되게 중요한 본문을 좀 다뤄야 되는데, 우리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이 시험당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예수님께서 사탄의 시험을 분별하셔서 퇴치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정말 애석하게도 이걸 다 다룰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딱 일 대지, 이 대지, 삼 대지 중에 일, 첫 번째 대지만 같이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 누구에게 이끌렸다고요? 네, 성령에게 이끌렸다고 합니다. 어디로 갔다고요? 광야로 갔습니다. 여러분, 광야는 고독의 장소입니다. 외로움의 장소이고 위험한 곳입니다. 물이 없고 양식이 없고, 그곳은 그래서 고난의 장소죠. 그래서 가능한 사람들은 광야에 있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이끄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사탄의 시험을 통과하셔야만 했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은 막연히 광야로만 향하려고 해요. 사실은 정말 광야가 광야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광야일 수 있거든요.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광야를 펼치실 수 있어요. 단순히 진짜 아무도 없는 정말 말 그대로 이런 뭐 사막에 가가지고 광야에 가가지고 있는다는 게 꼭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는 뜻이에요. 내가 있는 곳, 내가 머무는 곳, 내가 있는 가정이나 내가 있는 직장이나 내가 있는 교회나 모든 곳이 광야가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말 쓰잖아요. 그죠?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광야에 있을 수 있어요. 그 광야는 외롭고 고독하며 위험한 곳이에요. 우리가 때로는 그런 시간을 보내요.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지고 무언가 혼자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서 뭔가 마음에 외로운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광야에, 광야에 내가 있다는 것은 반드시 내가 죄를 지었다는 뜻은 아니에요.
내가 물론 죄를 지어서 스스로 광야를 자초할 때도 물론 있어요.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로 이끄세요. 정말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너를 더 크게 쓰시려고 하는가 보다 이런 말을 하면 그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이 그 소리를 그렇게 듣기 싫어한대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광야가 너무너무 괴롭기 때문이에요. 마치 이 엄마가 아기를 낳느냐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 아기가 드디어 태어나고 이제 드디어 이제 수술방에서 나오는데 그 수술방에 나오는 아내를 두고 남편이 우리 이제 둘째도 한번 생각해보자, 자, 이런 소리를 하면 그 사람은 최소한 그날은 저녁을 먹으면 안 되겠죠. 그런 식의 당장에 지금 광야에서 고생하고 있는 사람에게 이제 그런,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광야는 힘들어요. 고독의 시간, 외로움의 시간, 그 시간은 참 힘들어요. 그런데 분명한 게 있어요. 광야가 없다면 가나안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시간이 없었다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을 거예요. 십자가가 없으면 부활의 영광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광야 통과하셨기 때문에 부활하실 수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넘겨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사실은 이 광야는 이 고독의 시간이고 외로운 시간이고 위험한 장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광야를 통과해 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부활을 주시고 가나안을 주시고 새로운 삶을 여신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광야로 들어가셨을 때 이 광야에서 이 사탄의 시험을 받으시면서 이 시험을 통과해 가시면서 드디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광야가 없다면 생명도 없고 광야가 없다면 부활도 없어요. 이런 말씀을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요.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연못, 못이라고 하잖아요. 못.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한대요. 내가 광야에서 백향목, 싯딤나무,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으신대요. 사막에 잣나무, 소나무, 황양목을 함께 두신대요. 이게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광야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때로는 시험을 받습니다. 시험을 당해요. 우리가 어떤 시험을 당할 때 우리가 물론 당장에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없는가를 돌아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하지만 이것을 함께 생각해야 돼요. 이 광야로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부활로 이끌고 계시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광야를 그냥 광야가 아니라 꽃피는 광야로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이사야서 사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꽃피는 광야가 되게 하신다, 그렇게 약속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광야에 있을 때 더욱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광야에 있을 때 더욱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광야에 있을 때 이 현재의 시험, 현재의 광야에서 벗어나기를 갈망해야 돼요. 여러분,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아니, 어려움이 닥쳤고 힘든 일이 닥쳤는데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광야를 주신 것은 나로 감당할 시험밖에는 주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감당해내는 것이 우리에게 포인트예요. 하지만 감당해낸다는 것이 포기하고 그 자리에서 그냥, 그냥 머물러 있겠다, 이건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언젠가 그 광야에서 통과해 나가 꽃피는 광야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다른 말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부활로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갈망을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광야를 지나면 때로는 우리가 시험을 당하지만 그 시험 가운데 외롭고 위험하고 또 고독하지만 그 광야의 시간을 잘 통과하는 기도와 말씀과 또 서로서로 연대하여 우리 소그룹 안에서 또 교회 안에서 서로서로 기도하면서 함께 기도해 주면서 격려해 주면서 그렇게 광야를 통과해서 결국에 꽃피는 광야를 누리게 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